안녕하세요. 이번에 2023년 지역인재 7급 행정직렬에 최종 합격한 경영학부 16학번 정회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2023년도 7급 행정직렬에 합격하게 된 행정학과 정인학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2023년 지역인재 7급 농업직렬에 최종 합격한 원예과학과 19학번 김민정입니다.
안녕하세요. 2023년 지역인재 7급 일반 토목직렬 합격자 도시공학과 18학번 김나연입니다.
안녕하세요. 2023년 지역인재 7급 환경직렬에 최종 합격하게 된 환경생명화학과 18학번 이은서입니다.
안녕하세요. 2023년도 지역인재 7급 일반기계 합격자 기계공학부 16학번 이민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2023년 지역인재 7급 행정직렬에 최종 합격한 행정학과 18학번 이민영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작년도 지역인재 7급도 준비했었기 때문에 한 1년 반 정도를 준비를 했고요.
제 수험 기간은 공채랑 병행하면서 공채는 약 2년 정도를 시간을 투자했었고, 그 외 지역인재는 바꾼 이후에 한 반년 정도 투자를 했던 상황입니다.
그 PSAT이라는 시험을 전부 공부하는 데는 대략 한 1년 정도가 소요됐었고, 그 시험을 보는 사람마다 공부하는 노력의 양이라든지 혹은 뭐 시간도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일편적으로 이 기간이 맞다라고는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분명히 노력을 하신다면은 단기간에 성과를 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 학점은 4.07 정도이고, 이게 딱 평균적으로는 보통은 다 4점대를 넘어야 학과 내 상위 10%에 들기 때문에 일단 학점 관리는 4점 이상을 노려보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4.32로 학과를 졸업을 하였고, 그래서 만일 소수 인원이 다니고 있는 학과의 경우에는 학점 관리를 1학년 때부터 착실하게 하는 점이 이 지역인재 7급을 도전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희 과가 앞서 말씀하신 소수과에 해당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학점이 4점인데 이게 전체 인원에 따라서 또 10%가 바뀔 수가 있으니까 저는 학점 관리는 꾸준히 높은 등수를 목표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공과대학 소속이고 헌법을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어서 10월부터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때부터 기본 강의를 수강하고 그 후에도 계속해서 기출문제를 풀고 OX 퀴즈를 푸는 등 해서 헌법을 준비했습니다.
저도 헌법을 10월 정도부터 이제 기본 강의로 시작을 했는데요. 강의를 듣고 기출을 바로 푸시는 걸 전 추천드리고, 틈틈이 이제 헌법 OX 어플 같은 거 이동하실 때나 이렇게 집에 돌아가실 때 조금씩이라도 풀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지역인재 7급 제도 자체가 학교 추천부터 최종 면접까지 되게 장기간 도전을 해야 되는 시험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때마다 이제 이 절차들을 제가 다 깰 수 있을까라는 불안함이 가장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러한 불안한 마음이 이제 공부에 지장이 가면 안 되니까 규칙적으로 생활하기 위해서 계획표 작성을 매일매일 하고 다음날 공부 분량을 미리 정해서 최대한 계획적으로 생활하기 위해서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서는 PSAT에서 준비를 하면서 꾸준하게 이렇게 준비하는 그 과정이 몹시 지난하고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와 같은 기분이 들 때면은 자리를 바꾸거나 아니면 분위기를 환기하는 방식을 통해서 공부를 집중하고자 하였고, 그 방식을 통해서 꾸준하게 공부할 수 있었던 그 바탕이 됐던 것 같습니다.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지치고 힘들 때 또는 아플 때에도 지금 이 순간에 쉬게 되면은 나중에 시험이 끝나고 나서 후회를 하게 될까 봐 그 생각이 드는 게 가장 힘들었는데요. 근데 굳이 그 생각에 휩쓸리기보다 정해진 목표량을 끝내고 나면 본인에게 어느 정도 휴식 시간을 주려고 노력했던 점이 극복할 수 있었던 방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가족들이나 아니면 친구들과 재충전의 시간을 보내면서 휴식 시간을 가지신다면 PSAT이나 아니면 그 시험 과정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일단 PSAT 같은 경우에는 저와 인강이 맞지 않다 생각해서 처음에 독학을 했었는데요. 이제 점점 공부를 하다 보니까 제 부족한 점에 대해서 깨달으면서 인강을 처음에 듣지 않았던 거에 대해서 약간 후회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자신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부분이나 약점 과목 같은 경우에는 꼭 기초적인 인강을 활용한 다음에 기본이 쌓인 이후에 독학을 하는 걸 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시기에 따라서 인강을 듣는 것 또는 독학을 하는 것을 이제 구분지어서 활용하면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먼저 처음 준비를 할 때에는 어떻게 PSAT을 공부하면 좋은지 전혀 알지 못하니까 정해진 커리큘럼을 들으시면서 PSAT 인강을 활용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만약에 학교 추천을 이제 준비하시게 되는 시기가 오거나 아니면 선발이 되셔서 필기 시험을 앞두고 있는 시기가 오게 되면 그때는 인강을 활용하기보다는 모의고사나 이전 기출을 스스로 풀어보면서 독학을 하는 게 효율적으로 공부하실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인강을 수강하면서 PSAT을 공부했는데요. 처음에 PSAT을 접하면 그 방법을 깨닫는 것도 되게 어렵고, 그래서 저는 인강을 통해서 풀이법 자체를 배우고 그것을 효과적으로 제 것으로 만들면서 체화하는 방식을 활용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공부를 하면서 지켜야 될 루틴으로 생각하는 거는 시험 문제를 시험 시간과 똑같이 풀어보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문제집을 통해서 하루에 그냥 몇 시간 동안 공부를 하겠다 하게 되면은 좀 관성적으로 공부를 하게 되고 성과가 안 나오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실제 시험을 푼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더 연습을 해보시면 많이 성과가 좋아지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번 준비해 보시는 것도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험 치는 과목에 따라, 그러니까 과목 순서대로 저는 공부를 했는데요. 저는 일단 9시부터 12시까지는 비교적 좀 암기 과목인 헌법을 공부를 했고, 이제 점심을 먹고 나서 언어, 자료, 상황 판단 순으로 공부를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이렇게 시험 운영에 따라서 비슷하게 공부를 하는 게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아침에 공부를 시작하면은 언어 논리부터 시작을 해서 언자상 순서대로 공부를 하고요. 저녁을 먹고 나면은 좀 PSAT이 엄청 질리고 정말 지쳐서 눈에 안 들어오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저녁을 먹고 난 후에는 오히려 그때 헌법을 공부하면서 조금 리프레시 한다는 느낌으로 저녁까지는 PSAT을 하고 저녁을 먹고 난 후에는 헌법을 공부하는 식으로 공부 루틴을 짰었습니다.
지역인재 7급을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저학년 때부터 성적 관리를 하시면서 향후에 이제 석차 같은 거에 문제가 없도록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과정 중에 여유가 생긴다면은 다양한 대외 활동이나 공모전을 통해서 경험을 쌓아놓으신다면은 향후에 면접을 볼 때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므로 그 부분을 염두에 두면서 열심히 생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